찬미 예수님, 본당 신부 정호 빈첸시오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일괄 고백과 일괄 사죄로 여러 고해자를 화해시키는 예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오는 주일 토요일 저녁 미사부터 주일 저녁 미사까지 총 5대의 미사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일괄 고백과 일괄 사죄 하고 그리고 미사가 따로 봉헌이 되겠습니다. 물론 미사 때 영성체를 하게 되겠지요. 그래서 그 지침을 먼저 보면서 아마도 평생에 우리가 처음이자 마지막 경험일 수도 있어요. 이것이 워낙 예외적인 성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해성사인데 일괄 고백과 일괄 사죄, 여러 고해자라는 단어가 이야기하듯이 여러 사람이 함께 고백을 하고 또 동시에 사죄를 받는 이런 예식입니다. 자, 지침을 통해서 중요한 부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일괄사죄 규범입니다. 온전한 개별 고백과 사죄는 스스로 중죄를 의식하는 신자가 하느님과 교회와 화해하는 유일한 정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개별 고백이죠. 예, 개별 고백을 하고 용서를 받는 이것이 정상적인 고해성사입니다. 다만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인 다른 이유로 불가능할 때는 개별 고백이 면제됩니다. 그러한 경우는 다른 방식으로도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정말 예외적인 겁니다. 물리적이거나 정신적인 다른 이유라는 거죠. 그래서 개별 고백을 먼저 하지 않고서는 한꺼번에 여러 고해자에게 일괄 사죄가 베풀어질 수 없다. 그러니까 임의로 그냥 신자들이 많으니까 아이고 그냥 한 번에 합시다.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만 아래의 경우는 예외다. 첫 번째는 죽을 위험이 닥쳐 한 사제나 여러 사제가 각 고해자들의 고백을 낱낱이 들을 시간이 없을 때. 그러니까 이것은 전쟁이나 이러한 부분들이죠. 죽을 것이 이제 언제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서 모두가 힘들 때, 이제 위기에 있을 때 한 사제나 여러 사제가 한 사람씩 들어오세요가 안 될 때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중대한 이유로 필요한 때, 이때가 언제냐면 곧 고해자들의 개별 고백을 적절한 시간 안에 제대로 듣기에는 고해사제들의 수가 부족하여 고해자들이 자기 탓 없이 오랫동안 고해성사의 은총을 받지 못하거나 그 때문에 영성체를 못하게 될 때.
이번처럼 우리가 이동은 뭐 제한이 없긴 했지만 그래도 모두가 함께 자가 격리를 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성당이 2달 넘어 우리가 모임이라든지 미사라든지 이런 것이 중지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인 고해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판공기간이었지만 고백을 하기에 이 기간들이 너무 길어지니까 모두가 고백을 못한 채로 이 시기를 미사 참례도 물론 못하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럴 때에 준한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 고해사제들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큰 축제나 순례 때처럼 모여든 고해자들이 많다는 이유만으로는 충분한 필요 조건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신자들은 많고 신부님이 혼자이기 때문에 뭐 이를 편의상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구장 주교가 우리 주교님께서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하셨고요. 5월 31일 전까지 2번 이상 이렇게 일괄 고백, 일괄 사죄가 가능하다라고 주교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이럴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준비를 할 것인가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스도 신자가 여러 사람에게 한꺼번에 베푸는 성사적 사죄를 유효하게 받으려면 합당한 준비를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지금은 개별적으로 고백할 수 없는 중죄를 되도록 일찍 개별적으로 고백하겠다는 결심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번에 받으면 이제 끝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꼭 고백을 해야 될 잘못이 있다면 이 일괄사죄를 받고 영성체를 한 후에 빠른 시일 내에 개별 고백을 꼭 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리고 일괄사죄로 중죄를 용서받은 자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꼭 사죄를 받아야 하는데 일괄사죄 때문에 우리 영성체를 하고 했더라도 또다시 일괄사죄를 받기 전에 정당한 이유가 아니라면 되도록 빨리 기회가 닿는 대로 개별 고백을 해야 한다. 불가능한 상태라고 여겨지지 않는 한은 1년 안에는 꼭 개별적 고해성사를 받으라는 이야기예요. 이러한 신자들에게도 모든 신자가 개별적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중죄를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혼자서 사제에게 고백해야 한다는 교회법이 적용되기 때문이다. 신자의 의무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꼭 고백성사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것이 판공이기도 한데 이것은 개별 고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괄사죄를 받았다 하더라도 꼭 중죄라면 고백성사를 꼭 개별적으로 하십시오. 자, 다음은 예식입니다. 그래서 그 법으로 정한 경우에 거행하는 일괄 고백과 일괄 사죄로 여러 고해자들을 화해시키는 예식은 개별 고백과 개별 사죄로 여러 고해자를 화해시키는 예식에서 말한 모든 것을 적용한다. 그러니까 개별 성사 볼 때와 별로 다르지 않다라는 이야기겠죠. 다만 아래 사항들은 바꾸어서 한다. 강론을 마친 다음에 또는 강론을 할 때, 이때 강론은 미사 때 강론이 아니에요. 예, 따로 예식을 하고 강론을 할 겁니다. 일괄사죄를 받을 신자들에게 마땅한 준비를 갖추도록 권고해야 해요. 그래서 강론을 마치고 하든지 혹은 강론 때에 우리로 치면 성찰을 하라는 이야기죠. 이건 사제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도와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죄를 뉘우치고 다시 죄를 짓지 않으며 성찰하고 또 정계 꼭 다짐을 하고 다른 이에게 손해를 끼치거나 악한 표양을 보였다면 보상하고 지금은 개별적으로 고백할 수 없는 중죄를 되도록 일찍 개별적으로 고백하겠다는 결심을 하도록 다시 안내를 하라는 겁니다. 덧붙여 모든 이가 해야 할 보속을 정해줍니다. 이때 공동보속 정해드릴 거예요. 원하는 이들은 저마다 이 공동보속에 다른 보속을 더할 수도 있다. 예. 그 다음에 부제나 다른 봉사자나 사제는 일괄 사죄를 받으려는 고해자들에게 적절한 표지, 곧 고개를 숙이십시오, 혹은 무릎을 꿇으십시오. 뭐 이래서 주교회의가 정한 규범에 따르는 다른 표지로 사죄를 청하고 고백기도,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제 탓이오 제 탓이오 하는 기도를 바치도록 권고를 합니다. 이어서 개응 기도를 바치거나 주고받는 기도를 바치거나 참회의 노래를 부를 수도 있고요. 끝으로 모두 다 함께 주님의 기도를 바치거나 노래를 합니다. 이것이 이 예식의 공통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사제는 죄를 용서하시는 성령의 은총을 간구하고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어 죄를 이기신 것을 선포하며 고해자들에게 성사적 사죄를 베푼다. 그러니까 사죄경을 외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제는 하느님께 감사드리자고 권고한 다음 마침 기도를 생략하고 곧바로 교우들에게 강복하고 파견을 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이유는 이제 시작 예식부터 시작하는 본 예식에 대한 예식서예요. 그래서 독서를 하고 복음을 읽고 강론을 하고 그 외에 이제 권고를 하고 일괄 고백 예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제나 다른 집전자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제가 모두 함께 이제 성사적 사죄를 받으려면 고개를 숙이고 고백 기도를 바치십시오 하면 모두 함께 전능하신 하느님과 하고 고백의 기도를 바칠 거예요. 그리고 나면 제가 기도를 하고 우리가 보편지향기도 같은 형태로 합니다. 그래서 해설자가 주님 저희에게 진실한 참회의 은총을 주소서 하면 모두 함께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런 식으로 주고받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끝나고 나면 주님의 기도를 함께 바칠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일괄사죄. 사제는 고해자들을 향해 팔을 펴들고 사죄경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장흥강복을 받듯이 장흥강복의 형태로 이렇게 사죄경을 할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교우들은 아멘 하고 세 번에 걸쳐서 응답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인자하신 천주 성부께서는 성자의 죽음과 부활로, 이것이 일반 사죄경이에요. 사죄경을 하고 여러분들이 아멘 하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강복을 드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장흥강복 형태의 사죄경도 있고, 또 일반 사죄경을 하고 강복을 하고 나면 여러분이 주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라고 사제가 말하면 마지막에 평화로이 가십시오 하면 하느님 감사합니다. 혹은 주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찬미합시다 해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 일괄 고백, 일괄 사죄의 예식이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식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지금 예외적인 상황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예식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일괄 고백과 일괄 사죄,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신자들이 그동안 또 두 달 넘어 열심히 또 사순절을 지내고 부활을 넘어왔기 때문에 교회에서 기쁘게, 어떻게 보면 고해성사를 너무 어둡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기쁜 일이에요. 용서를 받는다라는 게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걸 실제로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것이 고해성사거든요. 어떤 분들은 고해소의 문을 열기가 참 힘들다, 그게 정말 신앙에서 너무 힘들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힘들게 문고리를 이렇게 잡는 순간 하나님은 이미 용서하고 기다리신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정해져 있는 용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사람한테 믿을 수 없을 만큼 하느님에 대해서 진리를 가르쳐주는 표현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고해성사 기쁜 마음으로 준비하고 자신이 잘못한 것, 스스로가 마음에 걸리는 것, 우리가 소위 죄라고 부르는 것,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성찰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죄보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하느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이야기하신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라는 말에 비추어 우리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사랑을 얼마나 하고 사는지에 대해서 성찰하시고 그런 마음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께 우리의 부족함을 이야기하고 기분 좋게 행복하게 사죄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해성사, 함께하는 고해성사 그때 뵙겠습니다. 마음의 준비 잘 하시고 그날 기쁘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잘 준비하도록 할게요. 그때 봬요. 안녕.